포도. 포도 휴롬. 어, 나 안 되겠다. 아, 줄여, 줄여. 오, 포도주스.
혐의로 재판에 넘겼습니다. 최 회장은 지난 이천십일 년 박 씨가 공군에 입소할 때 낸 엑스레이 사진과 재검 때 낸 엠알아이 사진이 다른 인물의 것이라며 현역 복무를 피하려 했다는 취지의 주장을 해왔습니다.
뼈까지 갈리는 것 같은데? 소리가 왜 이래?
씨까지 가지는 거지?
씨까지?
가른다라는 느낌이.
오. 오.
코로나십구로 팬들 앞에서 치르는
끝?
응,
포도 저거?
일 사라지면서 더 꼼꼼한 자기소개
응. 새송이.
어,
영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새송이.
남은 거 봐봐.
물론 그간보다 소셜미디어로 팬들과 만나는 시간이 많아진 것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새송이 남은 거 봐봐.
처음엔 그저 감각적인 홍보 영상을 만들어냈다면 요즘은 선수와 구단의 이야기도 풀어내면서 팬들을 만나러 갑니다.
<gasps> 올, 대박인데?
팔 년 전 아스널을 영원히 사랑한다 올렸던 도허티는 토트넘으로 이적한 뒤 그 글을 삭제하는 쑥스러운 연기로 팬들에게 다가갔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피아노를 치며 구단으로 들어온 선수가 부진하자 다른 선수를 영입하고
좀 징그럽다, 근데. 와, 새송인데 이거밖에 안 남았어?
컵에다, 컵에다 따라봐.
비꼬면서 다음 홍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유리컵에. 저기, 저기, 저기. 스텔라. 여기, 여기 앞에 꺼내져 있는 거.
우리 축구팀도 하나둘 영상을 통해 우리를
레트로물 따라 귀여우지.
여기, 여기, 여기.
발표합니다. 이청용은 블루가 별명처럼 공 앞에 섰고, 조원희는 자신이
잘 딸려있는 거 불순물 없다는 거 보이게.
조금 더 위로.
만든 유행어를 외치며 팬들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와, 진짜 맑다.
제이티비씨 은지입니다.
주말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이 대체로 맑고 쾌청한 가운데 동해안.
와, 씨, 대박인데?